오늘 본문은 시편 119편의 10번째 연으로 우리 22개의 연이니까 아직 반이 아직 안 됐습니다. 히브리 알파벳 10번째 글자인 요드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언제 영상을 볼 수 있다면 그 히브리어 성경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 부분이 정말 히브리어로서는 신기한 것 같습니다. 8절이 한 절마다 다 첫 번째는 요드로 된 글자로 이렇게 쭉 되어 있고 그 알파벳마다 되어 있는 그 시를 보게 됩니다. 본문 75절에서 앞에 연 9연에서의 그 고난의 주제가 계속되어집니다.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하고 말하죠. 또 76절에서는 주의 위로의 주제가 다시 등장합니다. 나의 위안이 되었나이다. 그리고 78절과 80절에 수치를 당한다는 단어가 두 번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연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74절과 79절에 등장하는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63절에서 처음 언급된 다른 성도들을 상기시키는 동시에 이 연의 중요한 주제가 되는 성도들의 교제를 암시해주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연은 고난당하지만 의롭게 하심을 입은 성도들을 통해서 다른 성도들을 격려하는데, 다른 성도들이 힘을 얻게 되는데 초점을 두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먼저 73절로 76절에서 시인은 고난을 성찰하면서 창조주 하나님의 본성을 되새기고 있습니다. 고난당하는 시인은 하나님이 자신을 빚어오셨다는 것을 확실하게 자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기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지금도 그를 빚어 가신다고 했습니다. 마치 토기장이의 손에 들린 진흙과 같다고 한 것입니다. 73절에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이는 하나님이 그를 견고하게 하셔서 모양의 틀을 잡으셨다는 뜻입니다. 모태에서 그를 빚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낳아보지만 똑같은 엄마 아빠가 낳아도 자기 마음대로 안 되고 그 자녀들의 차이가 나요. 심지어 쌍둥이도 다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다 각각 다르게 지었고 또 그렇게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이 세상에 태어난 걸 그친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과정에서도 계속 지으시는데 고난을 통해서 빚어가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 자신을 세우시고 있다고, 빚어가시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기도합니다. 73절 하반절입니다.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바깥만 아니라 내 내면도 빚으셔서 깨달음을 주시고 가장 깊은 속까지 지혜를 주셔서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유전자로 나를 빚으신 것만 아니라 내 속사람 깊은 곳까지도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 살아가도록 그렇게 나를 빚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고난의 상황에서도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시인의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인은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적극적인 사랑의 손길을 분명히 의식하고 있습니다. 74절에서 시인은 주위를 둘러봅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받아는 까닭이니이다. 고난 속에서 주를 향한 신뢰를 버리지 않고 환난 중에도 소망을 가지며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붙드는 시인을 보면 그 믿음의 동료들이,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주변에 있는 성도들이 역시 기뻐하며 용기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난을 이겨내는 모습을 통해 다른 성도들을 격려하고 가르칠 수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공동체성이 강조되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어려움을 믿음으로 잘 견디는 것을 볼 때 격려를 받는 것입니다. 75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여기 시인은 주의 심판, 미시파림이라고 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심판이 의롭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심판은 공의롭습니다. 요즘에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보면 재판이 개판입니다. 자기 마음대로예요. 어떤 사람은 억울하고 다 판단이 나서 다 뒤집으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별로 그렇지 않은데 죄를 뒤집어 씌워서 하려고 하는 것 같고 공의롭지 못해 보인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미국도 그럴 수 있습니다. 인간의 재판은 불의한 요소가 담겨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재판은 공의롭다, 정의롭다, 반드시 옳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때문에 하나님의 그 심판이 의롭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에게 고난을 겪도록 하신 것, 그의 성실하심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성실하심, 에무나라고 하는 히브리 말인데 한결같다, 약속하신 것을 한결같이 지키시는 것, 성실하심입니다. 시인이 겪는 고난은 하나님이 자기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무한하신 하나님을 더 알게 하는 계기가 되는 확실한 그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적 성실하심의 구체적인 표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고난은 회개를 불러일으키기 위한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 결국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따른 관심과 사랑임을 깨달았습니다. 자기 약속에 성실하지 않으면 우리를 괴롭게 하지 않으실 것이에요. 내버려 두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잘못 가고 있고 삐뚤어지고 있다면 그 고난을 통해서 돌아오게 하시는 것, 약속을 완수하시려고 하는 성실하심 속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시며 그분의 길로 행하게 하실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고난으로 괴롭게 하지 않으면 어떤 성도도 믿음의 길로 성실히 끝까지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좋은 일만 있고 편하기만 하면 그저 더 하나님을 찬양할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가만히 우리 삶을 돌아보아도 형통하고 잘 될 때는 처음은 조금 하나님을 더 기뻐하는 것 같은데 그 일이 계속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쭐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태해진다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이 성실하지 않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대한 정확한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의 본질에 대해 정확히 알기 때문에 시인은 76절에서 주의 말씀대로 인자하심이 자신의 위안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인자하심, 하나님의 헤셋이죠. 이것도 역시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76절입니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어느 학자가 말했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이 왼손으로 베푸시는 선하심이다. 일반적으로 우리 사람이 오른손잡이라고 하는 것을 전제해서 하는 말이죠.
오른손으로 할 때는 아주 자연스러운데 왼손으로 할 때는 좀 부자연스러워 보인다. 즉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지만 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쓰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축복의 한 증거란 말씀입니다. 후반부인 77절로 80절에서 시인은 자신의 고난에 빠뜨린 사람들에 대해서 성찰하고 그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시인은 하나님이 고난에 빠진 자신을 불쌍히 여겨 살려주시기를 간구합니다. 77절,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시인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주의 긍휼히 여기심을 구할 때 하나님의 선하신 때 선하신 방법으로 그의 기도가 응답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언약의 말씀, 주의 법을 기뻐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베푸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에게 자신을 의탁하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 3일째 되는 날 하나님의 자비가 임하셔서 부활의 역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스스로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나신 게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이 죽은 예수를, 사람들이 죽인 예수를 살리셨다고 그 주어가 하나님이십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처절한 고난을 당하고 죽은 그리스도 예수를 하나님이 살려주셨습니다. 자비가 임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 자비는 양날의 칼과 같습니다. 의인에게는 자비가 임하는 날이지만 교만한 자들은 수치를 당합니다. 요즘 우리 목사님이 이사야서 말씀을 주시는데 그 이사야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임하신 그날에, 여호와의 날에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심판을 받는 자들이 있지만 구원받는 자들이 함께 있습니다. 그러기에 주께서 임하신다고 하는 것, 주의 백성들에게는 영광의 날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만한 자들에게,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됩니다. 78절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시인의 대적들은 여러 번 언급된 대로 21절, 51절, 69절에서 말한 것처럼 교만한 자들이라고 표현했는데 그들은 말이 번드름합니다. 합리적으로 가장한 이 거짓말로서 믿는 자들을 넘어뜨리고 조롱하고 비웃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이 결국에는 그들을 수치스럽게 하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과 대조적으로 주의 법도들을 읊조리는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지금까지 강조한 말씀을 지키는 시인의 핵심적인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 시인은 구원과 심판이라고 하는 진리의 양면을 묵상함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에 번민이 가득해서 밤중에 밤잠을 못 이루고 뒤척일 때 교만한 자들의 거짓됨을 곱씹을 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의 법도와 약속들을 묵상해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는 그 교만한 자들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주의 말씀을 되새긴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 대해서 언급하죠. 79절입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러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여기 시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자신에게 돌아오게 해달라는 거예요. 즉 주변에 있는 성도들이 자신을 바라보고 믿음을 회복하고 돌아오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는 공동체의 통합을 바라는 간구라고 할 것입니다. 더불어 주의 증거들에 대한 시인의 자신의 깨달음이 공동체로 확장되길 바라는 것이에요. 고난 속에서 깨달은 진리를 우리 성도들이 함께 깨닫고 하나 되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내 고난의 체험이 성도들에게 증거되어져서 공동체를 굳건하게 하는 그 신앙입니다. 우리를 통해 주를 경외하는 자들, 그리스도인 성도들이 돌아올 때 구체적으로 그 돌아온다고 하는 이야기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망하며 그분의 길로 행하고 고난 중에도 생각과 마음이 세상의 거짓된 말보다 하나님의 증거로 충만한 성도들의 모습이 우리에게 보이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은 다른 성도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쳐서 그들 역시 주의 증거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 증거들이 진리임을 알고 그 안에서 하나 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주님께 성실한 모든 자들은 마지막 날 의롭담을 얻게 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신자가 얻는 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서 얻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80절에서 시인은 자신의 마음이 주의 율례들의 기준에서 완전해져서 대적들과는 달리 하나님 앞에 수치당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80절입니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거짓된 사기꾼이 아니라 아무 꺼리낄 것이 없는 성도로서 그의 인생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교만한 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주 그럴듯한 말로 오히려 이 성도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사기꾼처럼 얘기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그것을 드러내 주셔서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함을 드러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정직해야 합니다. 그래야 각자가 당하고 있는 고난과 핍박을 공감하며 서로의 신앙에서 격려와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같이 내놓고 그를 돌아보고 기도하고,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래야만 서로가 그 과정에서 서로를 통해서 위로와 격려를 받고 힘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기 시편 119편 제9연 앞면과 그리고 본문인 10년에 고난의 두 단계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성도가 주의 길로 행하도록 돌이키기 위해서 주님은 사랑으로 고난을 주십니다. 그리고 토기장이가 고난을 통해 공들여 만든 작품을 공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훌륭한 인품을 가진 성도를 보게 될 때 겉으로 볼 때는 별로 그래 보이지 않지만 그 과정을 통해 들어보면 얼마나 많은 고난을 통해서 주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이 되었는지. 그런데 그를 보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다른 성도가 토기장이의 작품인 그를 보고 기뻐하며 그에게 돌아와 주의 길을 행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 성도, 우리에 있는 어떤 성도의 모습일 수 있지만 또한 이 오늘 본문 말씀은 훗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고난을 받고 거짓으로 고소를 당합니다. 교만한 자들이 예수님에게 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말도 되지 않는 것을 억울하게 뒤집어 씌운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아버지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고 그 부끄러움과 수치와 고통과 아픔, 이 모든 것을 다 끝까지 감당하십니다. 흔들리지 않는 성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주님이 죽었을 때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도는 궁극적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것을 인간의 역사 속에서 미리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승리하십니다. 진리가 이깁니다. 사랑이 미움을 이깁니다. 정의가 불의를 이긴다는 것을 예수의 부활을 통해서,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수치와 고난은 그분을 십자가에 매달고 그분의 제자들을 증오하는 모든 자에게 되돌아갈 것입니다. 이 연, 10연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과 부활이 제자라면 마땅히 지향하고 즐거워해야 할 제자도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새겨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이 길로 가도록 부름받고 있습니다. 거짓된 고소를 당하지만 의로우며 고난 중에도 주를 향한 신실함을 지키는 길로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성도들에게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성도를 보며 격려와 기쁨의 원천이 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우리 공동체에서 함께 격려하며 이겨나가고 그 고난을 이겨나가는 모습 속에 서로에게 격려와 위로가 되는 아름다운 주님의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성실하심으로 신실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시켜 주셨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연단하시며 지어가시며 빚어가십니다. 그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고 또 이웃에 있는 성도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위로받고 격려받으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시온교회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격려하게 하시고 또 그 한 분 한 분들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주님, 공의로우신 주님, 신실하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붙잡고 그 모든 것을 극복하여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위로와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복된 날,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기억하는 성도로서 우리 삶의 현장이 주님의 자녀로서 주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방학을 맞아 집에 있는 우리 자녀들, 우리 손주들 축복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주의 은혜를 힘입고 기뻐 자라는 귀한 다음 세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앞에 의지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